네, 안녕하세요. 미랄루나입니다. 클랜전 할 시간이 왔는데요. 이번 만난 클랜 마카오 친구들이고요. 네, 요번에 제가 15대 15를 합니다. 그래서 아직 이쪽은 공격을 뭐 와서 바로 그냥 뭐, 네, <laughs> 요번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이쪽도 14렙이고요. 저희도 14렙. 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오세요. 같이 하게요. 네, 클랜전 같이 하게 오세요. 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여기입니다. 네, 그 아래로는 지금 다 완파된 상태고요. 요거 지금 이런 상태인데, 요렇게 갈까 생각 중입니다. 미니언 놓고요. 여긴 안 답니다. 지금 상태가. 네, 거긴 안 다거든요. 그 미니언 먼저 놓고 시작하고요. 요쪽에 자이언트 힐러 넣어서 얘, 얘, 얘 이렇게 몸빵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 발키리 놓고 법사 놔서 여기를 좀 없애겠습니다. 네. 그래서 얘가 때리고 있는 동안 법사는 이렇게 가게. 그리고 요거 뚫을 때쯤에서 여기다가 여기 영웅들 넣어서요. 킹 먼저 앞장서게 하고, 그 다음에 퀸 들어가게 하고요. 점프를 요렇게 주겠습니다. 네. 점프를 요렇게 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이쪽으로 가게. 네. 그래서 쭉 들어간 다음엔 여기 아마 쌍잡음이 있지 않을까, 저 생각엔. 뭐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를 줘서 다 같이 건너가게 하고 싶은데 그게 지금 안 됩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한번 줘보죠. 뭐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까지는 아마 안 넘어갈 것 같아요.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호구를 넣겠습니다. 힐 쭉 들어가서 힐, 저쪽 끝에서 힐. 네. 네. 그런 식으로 줘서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생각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coughs> 다시 한번 보죠. 이게 제가 여기다 점프를 이렇게 줘서 여기까지 넘어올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갔으면 하는데 또 괜히 여기 갔다가, 예, 여기 지금 못 들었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그려놔야지. 먼저 독마법 쓰고요. 아마 용이나 뭐 미니언, 이게 뭐 여러 개 섞어놔서요. 아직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들. 네, 괜히 안다 그러면 안 되죠. 오케이. 요 정도. 요거 깨고 요거 깨고 나면 독마법 쓰고 점프를 이렇게 한번 줘보죠. 네. 그래서 킹 스킬 써서 얘 죽이고, 그 다음부터는 호구 넣고 호구 바깥으로 돌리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가보죠.
마법이 준비가 다 안 됐네요. 마법이 18초니까 기다리죠. 15, 14, 13, 12. 예, 이거 잠깐 기다리죠 뭐. 네. <coughs> 금세 될 겁니다. 네. 유닛 다 들어왔는지 한번 다시 보고요. 네. 오케이. 다 됐네요. 그러면 공격 한번 가보죠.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미니언 넣고요. 그쵸? 저거 어느 정도 깨지게 좀 기다렸다가 여기에 자이언트 힐러 넣고요. 여기에 법사 놔서 바로 해주고, 요것도 그냥 법사 넣어서 같이 가죠. 네, 그럼 여기다가 같이 그냥 들어가게 하죠 뭐. 퀸, 킹, 볼로 넣어서 다른 쪽으로 빠질 데가 없죠. 저거까지 깨게 하고 여기다 독마법 하나, 독마법 하나, 그리고 점프를 이렇게 준다 그랬죠. 그리고 얘를 좀 넣어야 되겠네요. 지금 독마법만 되고, 예, 퀸 한번 써주고요. 네, 이 정도에서 한방 쓰고요. 그리고 써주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에 힐 한방 써줄게요. 힐을 퀸을 살, 아니, 네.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네. 쌍잡음을 다 밟았습니다. 자이언트가. 그리고 여기에 넣었는데 여기까지 넘어가네. 여기가 지금 타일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네 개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구나. 여섯 개랑 네 개인데 그것도 점프를 하네요. 네. 저거 옛날에 이거 기억해놨었는데 7개, 5개도 하나? 저거 아까 잘못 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네. 다시 한번 보죠. 11홀인데 거의 10홀에서 좀 디펜스가 약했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제가 지금 아래에서부터 지금 완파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보죠. 디펜스는 9홀, 10홀 되겠네요. 네. 네. 근데 여기 영웅들도 25, 29, 뭐 그렇게 뭐 그냥 보통이고요. 그 대신 지금 11홀 유닛들이 좀 있어서요. 네. 이거를 깼기 때문에 길 정리가 되게 크게 됐죠. 네. 아주 잘 됐습니다. 길 정리가. 네. 그리고 지금 아주 잘 됐죠. 근데 좀 잘못은 퀸이 들어가야 되는데 퀸이, 그래서 여기서 지금 독마법을 써서 마녀가 그나마 그 안에서 지금 다 죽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좀 다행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킹까지 넘어와서, 네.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테슬라가 여기 있으니까 어그로가 붙어갖고 글로 넘어갔습니다. 예. 그것도 좋았고요. 그리고 지금 자이언트가 다 몸빵하고 있을 동안 지금 다 들어간 거고요. 네. 첫 번째 힐이 아주 잘 들어갔어요. 그렇죠? 첫 번째 힐이 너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네. 첫 번째 힐이 너무 잘 들어가고요. 뭐 두 번째 힐도 마찬가지고요. 잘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두 번째 힐도 아주 잘 들어가고요. 힐은 하나 안 썼는데 뭐 쓸 필요가 없었죠. 호그가 너무 많이 살았습니다. 네. 호그는 죽지 않죠. 쌍잡음을 안 밟으면. 근데 지금 쌍잡음을 안 밟았기 때문에, 예, 죽지 않았죠. 그러니까 아마 여기에 다섯 번째가 있지 않았을까, 저 생각엔요. 이 첫 공격이었다는 거, 지금 어디에 뭐 들어간지 모르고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클랜성에 뭐가 들어간지 모르고 들어간 상태에서 제일 그나마 안정성 있고 이런 저 제일 잘하는 자일보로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인페르노만 없으면 좀 하는데 인페르노가 있으면 제가 잘 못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인페르노가 있으면 완전히 이게 완전히 그 game changing이라 그러죠. Game changing 유닛이 진짜 인페르노 같습니다. 미랄 누나였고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